요거는 이제 우리 뭐 그 은퇴설계. 자, 은퇴설계 요것도 굉장히 단골로 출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A라는 사람이 퇴직연금을 선택할 때 이제 고려 사항에 대해서 이제 묻는 거죠. 그러니까 사례 아주 간단한 사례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근무하는 회사가 어, 그 확정금형 디비형 퇴직연금하고 확정기여형 디씨형 퇴직연금을 회사에서 동시 도입을 해가지고 근로자들한테 선택할 수 있게 선택권을 줬다는 거죠. 자, 그러면 선택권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함. 이게 간단한 사례입니다. 어렵지 않죠, 그죠? 사례를 주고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지문에는 디비형의 특징이라든가 디씨형의 특징들을 나열합니다. 그럼 이제 맞느냐 틀리냐는 거니까 사실은 요 사례를 드러내더라도 그 뭐 일, 이, 삼, 사 번 내지, 내지는 가나다라마 뭐 여기 이제 들어있는 지문들은 그냥 해당 내, 내용들이 맞느냐 틀리냐를 이제 고르는 거기 때문에 이 사실 해석형이긴 하지만 요 사례가 있, 있, 있든지 없든지 사실은 문제를 푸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어요. 똑같은 내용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있는, 어, 또 다른 해석형 문제 보시면 요건 이제 우리 그 위험관리와 보험설계, 보험설계 역시 굉장히 단골로 이제 출제가 되는 것인데, 자, A라는 사람이 생명보험에 가입에 대한 설명으로 이제 맞는 걸 골라라, 뭐 틀린 걸 골라라, 뭐 적절한 설명을 모두 골라라, 뭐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되는데 정보를 주는 거죠. 가족 정보, 이제 본인 회사원이고 배우자도 이제 맞벌이 부부네요. 그 다음에 자녀, 어, 두 살짜리 자녀가 하나 있고, 그러니까 재무 정보를 주는데 뭐 소득은 뭐 연간 팔천팔백이고 자산으로 뭐 아파트가 삼억 원짜리 아파트가 있고, 뭐 정기예금이 이천만 원 있고, 부채 뭐 담보대출이 있네요. 그렇죠? 매월말 원리금 균등분할 상환 방식으로 이렇게 이제 상환을 하고 있다. 이런 이제 정보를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통은 요 밑에 니즈를 줄 때도 있고 안 줄 때도 있는데, 자, 이 사람이 니즈를 주면은 오히려 더 편하죠. 그렇죠? 그 니즈만 보고도 얼마든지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렇게 주고서, 어, 이 사람한테 이제 맞는 아, 생명보험의 정보, 뭐 특히 이제 뭡니까, 정기보험과 관련된 정보를 많이 주거든요. 뭐 평준형이라든가 체감정기보험이라든가 체증정기보험이라든가, 어, 아니면 이제 뭐 뭡니까, 그 재가입 정기보험이라든가 이런 정보들을 주고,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이 사람한테 이제 맞다 아니다, 뭐 이런 것들을 재무설계사가 설명하는 입장에서 이제 지문을 주고 거기서 이제 맞느냐 틀리냐를 이제 고르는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은 역시 이제 지문을 먼저 보고 문제를 푸셔도 크게 지장은 없다. 그죠? 크게 지문을 먼저 보면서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정보들을 거꾸로 찾아보는 방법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